오늘 팬딩 영상은 다양한 뉴스를 가지고 이제 매칭시켜서 결론을 끌어내리는 게 아니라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제가 그거를 파헤쳐서 매칭시켜서 지금 현재 중국이 어떤 스탠스를 취하는지 공중파 뉴스에 나오지 않는 거를 제가 이제 어저께 좀 공을 들여서 시간을 들여서 이, 이거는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보시면은 아, 지금 어떻게 지금 현재 흘러가고 있구나를 여러분들이 아마 인지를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두 번, 세 번 보시면 아마 조금 더 이제 확신을 가지실 것 같고, 지금 현재 이제 중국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아마 우리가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우크라이나 협상에 관한 얘기 아직 뭐 공식적으로 아직 얘기 나온 게 없어요. 근데 이것도 지금 진행 중이라는 것만 인지를 하시면 되고, 근데 여기 보면 브라질 룰라 이 대통령이 뭐 이 제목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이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브라질 룰라 대통령은 시주석을 만나러 가고 회담이 곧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일정에 관해서 먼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나와 있죠. 십사 일 베이징에서, 그러니까 오늘이 십삼 일이니까 아직이죠. 시진핑 중국, 중국 국가주석과 정상회담을 한 뒤 십오 일 귀국할 것으로 전해졌다. 그래서 자세한 얘기가 아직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아마 자세한 얘기가 아마 우크라이나에 관한 얘기랑 여러 가지 것이 본격적으로 향후에 이제 나올 거고, 오늘 내일 사이에 아마 제가 보기에는 나올 것 같고, 뭐, 예, 시주석과 젤런스키 얘기가 그 이후에 나오고 약속을 잡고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뭐 키이우에 뭐 방문한다 뭐 이런 얘기가 향후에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아마 그렇게 전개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이거를 조사를 하면서 와, 참 생뚱맞다라는, 예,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홍콩 최대 인터넷 은행 규제 준수 암호화폐 법정화폐 환전 서비스 준비 중이다라는 얘기가 여기 있죠. 그래서 자뱅크라는 데가 있거든요. 홍콩 최대 인터넷 은행 자뱅크 최고 경영자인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여기서 현재 암호화폐를 법정화폐로 환전해주는 서비스와 디지털 자산 전용 계좌 제공 서비스를 출시 중이다. 여기 디지털 자산 전용 계좌가 뭐냐? 이 코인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디지털 은행에서 디지털 자산 전용 계좌를 제공한대요. 근데 홍콩에 국한된 얘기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여기 보세요. 이 자뱅크라는 데가 중국의 억만장자로 유명한 오우 야핑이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 설립했으며, 삼월 설립했는데 여기 홍콩 내 여덟 개 가상자산 은행 중 순자산 규모가 가장 크다. 근데 여기 이제 오류가 하나 있어요. 뭐라고 나와 있냐면 다만 이 같은 서비스들은 규제 조건을 고려했을 때 중국 본토에는 제공하지 않을 계획이라고 설명했다라고. 여기 중국과는 전혀 상관없어. 이거는 홍콩에 국한된 얘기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 홍콩의 자, 자뱅크, 암호화폐 전환, 도시푸시 계정 제공. 뭐 그래서 이제 개인한테 이런 거를 뭐 제공해 줄 거야. 홍콩은 가상자산 뭐 수용할 거야. 홍콩에서 가장 큰 디지털 은행이 자뱅크야. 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제가 좀 전에 이제 코인니스에 인용된 게 그런 내용들이 여기 나와 있어요. 그래서 향후에 어떻게 어떻게 될 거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자, 여기 홍콩은 수년간의 코로나십구 규제와 정치적 격변 이후 금융 중심지로서의 지위를 되살리기 위해서 사면초가에 빠진 부문에 대한 개방에서 흐름을 역행하고 있다. 중국은 금융의 중심지를 하나는 홍콩이고 하나는 싱가폴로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 이 중국의 자본이 이 두 개의 지역을 토대로 해서 입금과 출금이 진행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아시겠지만 싱가포르이 가상자산 시장에 관해서 지난 수년간에 다른 국가들보다 되게 오픈해서 진행됐다는 걸 아마 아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난 주 영상에서 시주석이 공개적으로 싱가포르 거기 총통이 대통령이 시주석을 방문했을 때 가장 중국과 뭐 보편적으로 거래가 어, 용이하게 이루어지고 중국과 싱가포르의 뭐, 어, 어떤 상호 협력 관계는 앞으로도 뭐 어떻게 될 거다 뭐 이런 얘기를 지난 과거에도 어, 우리를 도와줬고 뭐 이런 식의 발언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 사실은 예, 연관이 돼 있었다는 거죠. 근데 오늘 이제 제가 이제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자뱅크라는 데가 여기 이게 이제 홈페이지거든요. 뱅크 닷 자 닷 그룹이라고 여기 써있죠. 이 홈페이지로 들어가시면 여기 홍콩 넘버원 버추얼 뱅크, 예, 디지털 뱅크, 홍콩에서 첫 번째로 잘 나가는 디지털 은행이래요. 실제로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자뱅크 얘기하다가 제가 이제 디비에스 뱅크를 갑자기 꺼냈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 이제 들어보세요. 디비에스가 싱가포르에 있죠. 싱가포르에 있죠. 디, 디비에스가 싱가포르, 그러니까 세계 최대 디지털 은행이라고 이제 자부하는 데가 사실은 디비에스인데, 디비에스에서 국제 거래에 있어서 여기 투자 정기예금 및 지불을 위해 에이치케이디 그러니까 홍콩 달러와 씨엔디 그러니까 중국 위엔화 백만을 즉시 이체한다. 이디디에이 시스템을 통해서. 그래서 이디디에이 시스템은 당사와 연결하여 전자자동 이체 승인 이디디에이를 설정한 다음 디비에스 디지털 홍콩 앱을 통해 간단하게 단체로 이체할 수 있다. 이 얘기. 그래서 이디디에이를 이제 어, 설명하는 부분이 있고, 이게 뭐냐면 Bank List Supporting 이디디에이라고 여기 써있죠. 이디디에이. 그래서 이디디에이가 지원해주는 뱅크 리스트가 있어요. 근데 좀 전에 전혀 자뱅크는 중국과 전혀 상관없다. 근데 자뱅크는 가상자산, 가상자산에 관해서 수용할 거다. 그것을 법정화폐와 교환할 수 있게 할 거라고 공지했죠. 근데 여기 이디디에이 시스템과 교환거래에 있는 대표적인 은행들을 제가 나열을 했는데, 중국의, 중국에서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은행이 사실 여기 이 리스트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이 의미는 뭐냐면 자뱅크가 가상자산을 오픈해서 계좌를 같이 법정화폐와 교환한다는 얘기는 중국 내에 본토에 있는 일 위부터 오 위에 있는 은행들도 이것을 동일시하게 교환 거래를 하겠다는 의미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 리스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차이나 뭐 Construction Bank 해서 이게 중국에서 사 위 되는 은행이에요. 그리고 Bank of China가 이 위, 여기 뭐 홍콩이라고 써있는데 홍콩 지점이죠. 어쨌건 이름. 그리고 디비에스 Bank 뭐 그러니까, 그리고 Industrial and 뭐 Commercial Bank of China, 이게 중국 본토에서 일 위 되는 은행이거든요. 근데 여기 이디디에이하고 엮여 있다고 하죠. 디비에스가 같이 엮여 있는데 사 위가 China Construction Bank Corporation, 이게 사 위예요. 그러면 중국 내에 있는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있는 은행들은 이 이디디에이랑 다 엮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는 우리는 부정한다, 전혀 상관없다, 자뱅크는 홍콩만을 위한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거짓말이에요. 여기 오 위권 은행, 예, 여기 써있죠. 자뱅크 여기 있고 Bank of Communication, 예, 홍콩 지점. 다 이거 중국 본토의 은행들이에요. 자, 이게 뭘 뜻할까요? 과연 뜻하는 바가. 그래서 어쨌건 이천, 뭐 디비에스는 뭐 아시겠지만 싱가포르에서 뭐 말하는 뭐 테마섹이라는 국부펀드가 가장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는 세계 최대 이제 디지털 은행이죠. 그리고 뭐 이들이 뭐 가지고서 거래하고 있는 대표적인 코인들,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그러니까 이게 다 통용돼서 이제 움직일 거란 얘기죠. 비트코인 캐시, 폴카닷, 에이다. 자, 여기 이, 이게 지금까지 나와 있는 List up은 이거까지고, 일단 얘네는 뭐 다 이제 제도권 수용이 됐다고 생각하고, 여기 실제로 이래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 날 중국 내에서 최고 큰 은행들, 예, 이걸 나열한 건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다섯 개의 은행이 Industrial Commercial Bank of China, Bank of China 두 번째, 뭐 Agriculture Bank of China, China Construction Bank, Bank of Communication 해가지고 다섯 개 은행이 이 디디에이와 연관돼서 또 자뱅크와 또 인프라가 연결돼 있다라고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 좀 이게 비약일 수도 있는데 이거를 공식적으로 미디어는 얘기 주장하진 않죠. 근데 어쨌건 홍콩의 움직임을 보면 지금 현재로서는 중국의 스탠스를 우리가 알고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이거, 이것도 좀 의미가 좀 심장하더라고요. 일본 재무부가 지 세븐, 그러니까 서방선진 선진국가들이죠. 국제표준 씨비디씨 개발도상국 도입 지원 방안 검토. 제가 이걸 보면서 진짜 많은 생각을 했는데 선진국들의 에너지가 이 씨비디씨를 통해서 개발도상국을 도와준다. 이, 이렇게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이제 넌지시 보니까 아, 지이십에서도 개발도상국이나 신흥국 쪽을 부채 청산을 위해서 도와줘야 된다라는 게 인도에서 이번에 의제로 진행됐던 얘기가 하나 있거든요. 그거랑 이거랑 매칭을 시켜보니까 정답이 나와 있고, globalist들은 선진국이 기존에 있었던 패러다임으로 계속 일극체제 내에서 계속 부상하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발전 가능성이 있고 빈 공간이 있는 개발도상국이나 신흥국 쪽에 에너지 투입을 위해서 이 지 세븐을 이용하는 거죠. 제가 이 기사를 보면서 예, 그런 뉘앙스를 받았고, 실제로 뭐 그래서 이 라인을 통해서 중국이나 러시아나 인도뿐만 아니라 나머지 기타 신흥국이나 개발도상국들도 다 여기서 엮여서 움직일 거고, 프랑스도 탈달러화 하겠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그것들도 다 이 스위프트 이 점 영을 통해서 다 모두 구현되지 않을까. 예, 스위프트 이 점 영은 참고로 달러가 기축이, 그러니까 기반이 되는 게 아니죠. 아시겠지만 달러가 기반이 되는 건 스위프트 일 점 영이었고 그, 그 체제는 깨졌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그 에너지가 스위프트 이 점 영으로 이제 넘어가고 있는 중간 과정이죠. 완성까지는 이천이십오 년이고 그건 이미 공식적으로 배-, 발표가 돼 있는 걸로 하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재미난 사-, 사실이 또 하나 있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삼일 비트메인이, 비트메인 전 씨이오죠. 사실상 명목상 이 사람이 주인인데 대리 씨이오를 거기다 데려다 놓고 사실 뭐 이것저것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우지한인데 여기 보면 비트메인, 리덕스, 뭐 빗디어와 비트포포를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시킬 거야 라고 했는데 실제로 상장을 시켰습니다. 우회적으로 해가지고 스팩 거래를 통해 나스닥에 상장할 계획이다. 근데 상장할 계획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상장을 시켰어요.
crypto miner 빗디어 에스피에이씨 거래를 통해 나스닥에 상장시켰다. 그래서 십사일 날부터 거래가 됩니다. 이 다 채굴하고 관련돼 있는, 제가 그래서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죠. 채굴 코인 우리 어? 그냥 해야 된다. 그냥 계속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보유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그래서 이티에이치는 어쨌든 포스로 넘어갔는데 이티씨에 관해서 절대로 사람들이 우습게 보는데 간과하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계속 드렸던 것 같아요. 오늘도 뭐 찔끔 오르긴 했는데 그게 뭐 중요한 건 아니고 하반기까지 어떻게 될지 지켜보시고, 그래서 예, 상장이 됐어요. 여기 사월 십사일 날 에스피에이씨 합병을 통해 나스닥에 상장할 예정이다. 여기 이제 중간에 있는 거는 우지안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고, 이 사람과 깊숙하게 관련돼 있는 거는 싱가포르를 베이로스, 베, 어, 베이스로 한 가상자산 custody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매트릭스 포트도 이 사람이 관리를 합니다. 예, 제가 그래서 그리고 이 우지안과 소프트뱅크, 예, 깊숙하게 연관이 돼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과 또 연관이 돼 있고. 자, 그래서 어쨌건 매트릭스 포트에서 운영되고 있는 코인들, 비트코인 한 번 더 이제 짚고 넘어갈게요. 이더리움, 비씨에이치, 그리고 얘네는 뭐 그거니까 스테이블 코인이니까 됐고, 라이트코인, 체인링크, 폴카닷. 자, 어쨌건 여기 있는 것만 투자하셔도 전 나쁘지 않다고 하고 생각, 그 번외적인 거 뭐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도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생각하고, 이디엑스엠도 우연치 않, 우연의 일치일치 요렇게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그래서 확신이 안 드실 거야 아마. 가격이 막 이렇게 없으니까, 퍼포먼스가 없으니까. 근데 확신을 가지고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아마 좋은 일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예, 예전부터 이제 계속 주장 드렸던 거, 그리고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계속 해왔고, 중국도 스탠스를 예, 지금과 같이 홍콩을 위시해서 움직이면은 얘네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됐어요. 자, 우연에 저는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항상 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씨비오이도 마찬가지로 공통대게 이들이 움직이는 코인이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공식적으로 이미 발표가 다 끝난 거기 때문에 얘네들은 다 이미 게임이 끝난 코인들이에요. 예, 누가 뭐라고 했건 간에 예, 한번 오늘 짚고 넘어가는 시간으로 제가 중국 자뱅크하고 연결해서 말씀을 드려. 그러니까 거기에서 공식적으로 향후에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위주로만 얘기가 나오겠지만 비캐랑 라이트코인도 추가적으로 나오고, 그 외에 다른 이클이나 여러 가지 이제 채굴하고 관련된 코인들도 속속들이 아마 등장을 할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요금 인상 없이 성과급 반납으로 한전 가스공사 쌓이는 적자 감당할 수 있을까? 제가 이걸 보면서 누차 계속 말씀드리죠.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순이익이 계속 감소하는 구조가 있기 때문에 쉽진 않을 거다. 이천이십삼 년에 결정을 하셔야 될 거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죠. 그러니까 이, 이거는 제가 위기의식을 조장하자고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거는 저보다 여러분들이, 필드에 계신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이게 구조적으로 매출액이 올라도 순이익이 지속적으로 만약에 뭐 올해 뭐 경기가 일시적으로 풀린다 그러고 하더라도 순이익이 지속적으로 감소한다면 운영하기가 상당히 아마 그래서 준비된 분들과 준비 안 된 분들의 격차가 되게 많이 벌어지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건 준비를 해야 되고, 해고의 격분, 총기 난사, 뭐 생중계, 제가 이거는 미국의 얘기인데 미국이 지금 총기 규제가 안 들어가죠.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바이든 대통령보다, 바이든 대통령의 재선보다는 트럼프 대통령이 실제로 만약에 된다면 이게 미국을 도와주는 일보다 오히려 더, 예, 혼란을 부추기는 <laughs> 상황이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이 총기 난사, 예, 이런 사건이 지금보다 더 배고픈 시절이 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아마 상대적 박탈감으로 정신 이상이 들어서, 우리나라는 그래봐야 칼 들고 사람들이 칼과 총은 전혀 다르거든요. 예. 그래서 자동, 자동화된, 전자동화된, 그러니까 자동화된 총기 갖다 막 난사를 내버리면 그 무고한 은행원들이 사상자가 되게 많았어요. 경찰들도 그렇고. 이게 언제까지 정부가 이거를 방관을 할까요, 과연. 자, 그래서 오늘도 뭐 자뱅크와 관련해서 뭐 디비에스 이디디에이 시스템과 관련해서 지금 중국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좀 지금 현재 구간이 힘드실 거고 이도저도 아닌 상황인 건 분명하지만 이미 정답은 다 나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오늘 영상에서 뭐 의미가 좀 있는 내용이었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그리고 트론에 관해서는 좀 불안한 부-, 분들이 아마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근데 어, 유튜브 영상을 오늘은 뭐 짜잘짜잘한 내용들은 특히나 이제 그 에프티엑스 거래소 재오픈에 관한 이런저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것과 연계해서 가벼운 뉴스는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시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깊이 깊이 감사를 드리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